백이십 번째 하늘밥상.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예수의 십자가 처형을 맡은 군병들은 자신들의 직무에 충실했습니다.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일은 달갑지 않은 일이지만 형 집행에 몰두했습니다. 일을 다 마치고는 예수의 옷을 제비 뽑아 저들의 몫을 챙겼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는 일이 정당성 여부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가 누군지, 예수를 십자가에 처형하는 일이 어떤 의미를 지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주께서 친히 그들은 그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의 일에 충실합니다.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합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오히려 자기 일을 도와줄 것을 간청합니다. 일의 결과를 알지 못한 채 말입니다. 일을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위한 열심인지, 누구를 위한 성실함인지, 기대하는 결과는요? 특별히 주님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셨나요? 당신이 결정권자라면 더욱 그래야 합니다. 당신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수고의 결과가 당신에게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절차를 따라 실수 없이 능률적으로 수행한 일의 결과가 그들에게 생명을 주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주눅 들지 마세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군병들은 자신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했지만 예수의 죽음이 우리의 대속이 되게 하셨습니다. 주님도 저들의 죄를 사해 주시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의 결과를 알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이들에게 선하고 거룩한 영향을 미칠 것을 기대하여 신중하고 기도하며 주를 의지할 것입니다. 방향이 있는 열심입니다. 여기보다는 거기입니다. 나보다는 이웃이여, 주의 나라가 먼저입니다. 우리의 모든 수고의 끝에 주께서 보좌 우편에 서 계실 것입니다. 주님, 우리가 알지 못하고 하는 일까지도 선을 이루게 하소서. 오늘도 하상, 양문지기 고재윤 목사.